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삼백육십사 장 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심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즐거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 찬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삼백육십구 장 우리 한 장 더 찬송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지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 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하니 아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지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clears throat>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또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또 귀한 또 한 주간을 허락해 주신 줄 압니다. 아버지, 우리 각 사람에게 맡기신 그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 전에 또 주님 앞에 먼저 나와 또 예배로 나아가게 하시니 주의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드려지는 이 새벽 예배를 통하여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또 이번 한 주간도 우리 각 사람에게 원하시는 그 삶의 모습을 또 반드시 깨닫고 그 가운데 또 귀하고 특별한 결단을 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 맡기신 자리에서 또 충성스럽게 또 열심을 다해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을 해줍니다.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굉장히 큰 은혜가 되는 말씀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부족해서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때문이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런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셔서 참으로 다행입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 필요에 따라 알맞게 그리고 가장 선한 방법으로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은 내가 구하는 것 이상으로 늘 후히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나의 연약함을 이끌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마다 그런 나의 연약함과 나의 그 부족한 모습들을 꾸짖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평안과 위로를 주시는 분, 그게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지요. 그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셨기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크고 작은 문제와 어려움들에 직면하게 되지만 그 가운데서도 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제 주일 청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직장과 삶 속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좀 함께 공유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젊은 청년들이 이 바쁘고 분주한 시대 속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얼마나 분주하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우리 젊은 세대들, 젊은 청년들에게만 해당되는 부분은 아니지요. 나이를 불문하고 또 사회적 지위를 불문하고 모든 이들이 참으로 힘겹고 치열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또 한 주간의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염려와 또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그리고 여겨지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벌써부터 포기하고 또 넘어진 채로 삶으로 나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야고보가 권면하는 것처럼 나의 모든 필요를 이미 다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는 것보다 늘 후히 주시는 분이심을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해 또 담대하게 또 한 주간의 삶으로 나아가 그 가운데 하나님의 그 넘치도록 공급되어지는 그 인도하심을 힘입어 승리하는 한 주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육 절 말씀을 보면은 야고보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말씀합니다. 육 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아멘. 야고보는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고 권면을 합니다. 근데 곧바로 이어서 이렇게 말하지요. 오직 믿음으로 구하라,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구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하면 반드시 주실 것인데 다만 믿음으로 의심 없이 구하라, 이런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지요. 바람이 이리 불면 이리로 밀려가고 또 저리 불면 저리로 밀려가는, 매 순간마다 요동하여 조금의 굳건함도 없는 바다 물결과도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육 절에서 사용된 이 의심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논박 아니면 논쟁 이렇게 단어로 쓰이는 의미로 쓰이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보통 다른 사람들과 어떤 주제를 가지고 논쟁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야고보는 특별히 자기 자신과의 싸움, 내 안에 자아와의 논쟁을 벌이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팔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도 말하지요. 팔 절입니다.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그러니까 의심하는 자는 두 마음을 품어 정함이 없는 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결국 내 안에 두 마음이 있어서 그 두 마음이 서로 논쟁을 벌이고 싸우게 되는 그 상태를 의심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두 마음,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 의심이 서로 싸우게 되는 것이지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 의심의 상태, 두 마음이 서로 싸우게 되면은 우리는 보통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까? 보통 믿음이 이기는 경우는 없습니다. 대부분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지요. 도무지 믿음으로 모든 불신과 원망을 이겨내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온전한 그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거 우리의 현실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현실을 그냥 가만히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할 수, 수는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해주는 본문 칠 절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이 굉장히 두렵다라고 느껴질 정도의 말씀이지요. 칠 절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하지 않고 의심으로 계속해서 흔들리며 하나님께 뭔가를 구하는 자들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우리들이 듣기에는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연약하여서 늘 믿음의 싸움에서 집니다. 스스로가 더욱더 잘 알지요. 늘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를 보여드리지 못하는 거 우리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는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정말로 야고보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제가 그 혹시 몰라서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았는데 이 한글 번역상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한 것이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견고한 믿음보다는 늘 의심으로 나아갈 때가 더욱더 많은 우리이지 않습니까? 늘 형편없고 부끄러운 모습 투성이인 우리인데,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로 주님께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자들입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지요. 우리 주님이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거 우리가 더욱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앞선 오 절에서도 분명히 말하지 않으시, 안, 말하, 말해 주셨지요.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늘 넉넉하게 후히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야고보는 왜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그 무엇도 얻을 생각을 하지 말라, 이렇게 강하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저는 오늘 본문을 이렇게 묵상했습니다. 믿음의 싸움을 위해 고군분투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계속해서 넘어지고 영적으로 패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을 자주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을 불신하게 될 것이고 떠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 마음에 대못을 박을 때도 분명히 있을 것이지요. 그런데 그 가운데 이전처럼 너무나 쉽게 그 마음을 내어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쉽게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을 포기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계속해서 내 안에 의심과 싸우면서 믿음의 싸움을 위해 이제는 좀 고군분투 해보라는 것입니다. 조금만 의심이 들면 곧바로 믿음을 내던지고, 조금만 상황이 이어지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내버리고, 조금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하게 되면은 언제 내가 성도처럼 살아간다는 듯이, 언제 하나님을 믿었냐는 듯이 그 삶을 쉽게 포기해 버리는, 버리지 말라는 것이지요. 이리저리 흔들리는 그 바다 물결처럼 그렇게 쉽게 살아가지 말고 좀 고군분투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구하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부터 시작될 그 한 주간의 삶 속에서 늘 믿음의 싸움을 위해 고군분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 아무것도 주께 얻을 게 없는 그런 흔들리는 바다 물결 같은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며 후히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도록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새벽에 또 한 가지 나눌 부분은 두 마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본문 팔 절을 보면은 다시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팔 절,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여러분, 여기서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의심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지요. 그러니까 두 마음을 품는 사람은 사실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과 대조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팔 절에서 말하는 이 정함이 없다라는 단어는 불안정한 상태를 의미하는 말이지요. 늘 안정감이 없어서 쉽게 흔들리고 그 가운데 여기저기 휘둘리게 될 수밖에 없는 불안정한 상태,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반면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열심으로 늘 견고하게 서 있는 것이지요. 반대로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안정감 없이 늘 흔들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마음을 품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또 무지한 것인지 절대로 멀리해야 되는 일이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까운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늘 이 두 마음을 품는 것을 멀리하는 그 모습보다는 두 마음을 가까이 하는 것에 더욱더 익숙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근데 여러분, 이미 이렇게 습관처럼 배워서 늘 두 마음을 품고 하나님 외에 또 다른 것을 내 안에 가치로 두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앞서 나눈 칠 절의 말씀처럼 아무것도 주께 얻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니까 그냥 다 포기해버리고 세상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까? 당연히 절대로 그렇지 않지요. 이것이야말로 악한 사단이 우리에게 원하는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연약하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우리인데 그런 우리가 어떻게 두 마음을 품는 것을 멀리할 수 있겠습니까? 이미 그냥 습관처럼 되어버려서 수시로 두 마음을 품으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들인데 어떻게 그런 삶을 멀리할 수 있냐는 것이지요. 사실 이 어려움, 이 문제, 이 연약함을 야고보가 언급하기 전에 이 연약함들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제시해 주었습니다. 무엇이지요? 본문 오 절의 말씀에 담겨져 있지요. 우리 본문 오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이미 그 해결책을 충분하게 제시해 주었지요. 하나님께 구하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는 것에 너무 익숙해진 연약한 우리가 그 두 마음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모든 것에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 이 방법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께 구할 때 우리는 내 안에 있는 그 연약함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 여기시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로 구해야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두 마음을 품는 것에 허덕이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좀 불쌍히 여기셔서, 좀 긍휼히 여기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그냥 거저 주시는 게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모든 허물, 연약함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로 부르짖을 때 그때 주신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냥 주시는 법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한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 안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자리 잡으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다른 그 무언가가 계속해서 논쟁을 벌이려고 할 때마다, 내 안에 그 무언가들이 서로 싸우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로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모든 것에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이런저런 어려움과 문제가 넘쳐날 때에도 그 모든 어려움과 문제를 이끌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분별할 수 있는 것이고 그 가운데 여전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도 나에게 허락된 이런저런 기도 제목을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에 그 가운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발견하고 그 가운데 참된 평안과 위로와 힘을 얻고 또 하루의 삶으로, 한 주간의 삶으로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그 연약함이 불쑥불쑥 튀어나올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그때마다 우리가 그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또 때로는 문제와 어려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떠나게 될까 너무나 두렵습니다. 아버지, 그런 어리석고 또 미련한 모습이 아버지 우리에게 있을까 너무나 두렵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가운데 내가 구하기만 하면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께 반드시 나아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서 내게 있는 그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을 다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그 가운데 여전히 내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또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또 충만하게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오늘부터 우리에게 허락된 그 한 주간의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벌써부터 어려움과 또 염려로 밀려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 새벽에 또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단지 그것들이 염려거리와 또 두려움거리들로 삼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귀한 기도 제목들로 삼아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님, 아버지 주님.